반갑습니다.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. 믿음의 양식 342번 장수하게 함으로. 시편 91편 14절 16절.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. 그러나 해긴 목사님, 제가 아는 한 분은 훌륭한 주님의 종이었는데 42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어요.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젊은 나이에 죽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. 나는 그 목사님이 무엇을 믿었는지 알지 못합니다. 그러나 나는 내가 믿는 것은 압니다. 그리고 나는 차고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누군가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의미일 뿐이에요. 아닙니다. 죄인들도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. 그들은 한 장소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고 우리는 다른 곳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. 이 성경 구절은 여기 이 땅에서 우리가 장수함을 누리는 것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잠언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일들은 당신의 수명을 늘리는 반면 또 어떤 일들은 수명을 줄인다고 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에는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면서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베드로는 시편을 인용하여 이 약속들이 우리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확증하였습니다. 우리의 약속된 수명은 70년 내지 80년입니다. 그러나 양보하지 마십시오. 하나님의 약속보다 부족한 것에 만족하고 주저앉지 마십시오. 그리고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하나님을 믿으십시오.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통계적 접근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나 진리는 통계가 아닙니다. 단 하나의 예라도 진리대로 되는 것을 증거로 선택해야 합니다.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한정적입니다. 그의 믿음이 어떠했는지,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 제대로 알기는 어렵습니다. 그러므로 그런 예들을 판단 기준으로 삼을 수 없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자신을 놓고 항상 말씀대로 회개하고 순종하도록 해 나가야 합니다. 고백합니다. 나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렸으므로 엘샤다이께서 나를 장수하게 하여 나를 만족시키실 것이다. 내가 죽기 전에 주님께서 재림하시지 않는 한 나는 하나님을 섬기며 주어진 수명을 다 살 것이다. 나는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를 수행하며 하나님과 동역하며 살아갈 것이다.